자, 반갑습니다. 씨아이에스 주주 여러분들, 제갈량입니다. 자, 씨아이에스 오늘 갑작스러운 하락 소식에 여러분들 깜짝 놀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자, 이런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그 다음에 이 거래 대금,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 내용 보시면은 충분히 좀 여러분들이 아, 이런 내용 왜 이런 흐름이 왜 나왔을까에 대한 부분이 아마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씨아이에스가 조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 부분부터 먼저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개인들이 팔았고 여러분들 3일 동안 여러분들 외국인 기관 순매수가 진행되고 있고 연기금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온다. 자, 이거는 그죠? 연기금은 뭐 단타보다는 중장기적으로 움직이는 부분인데 왜 하필 이런 바닥권에서 연기금이 들어오고 있을까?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여러분들 생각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현재 자, 요런 흐름이 나온 경우에는 자, 섹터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그죠? 2차전지 섹터의 영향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오늘 2차전지 관련주들이 굉장히 전반적으로 다 조정을 보였고 특히 장비 쪽에서는 대부분 그죠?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 쪽도 대부분 조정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바이든의 한마디였어요. 근데 그걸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게 얘는 눌러주더라도 실적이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상승 흐름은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상 자, 씨아이에스를 왜 여러분들께서 봐야 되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죠? 늘 말씀드립니다. 자, 요거 우리 그쵸? 구독자님들 특혜방이죠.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고서 내용 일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이 채널에는 둘 다 가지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그죠? 그걸 생각을 해야 돼요. 왜 우리가 보유를 하고 있는지 잘 생각을 해보면 자, 요거는 여러분들 제가 여기 보고서입니다. 보고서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자, 요런 내용이 있어요. 쭉 올려보면 <clears throat> 24년 하반기 전망, 배터리 장비 비중 확대, 2차전지 회복의 선봉은 장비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죠. 자, 보면 플러스 알파를 찾아서 혁신 공정과 차세대 기술 선점에 대한 부분을 주목해야 된다. 건식 및 전고체 차세대 기술 선점, 글로벌 고객사 확장, 2차전지 셀 및 소재 등 신사업 영위. 자, 요런 내용이 나오고 있죠. 보면은 자, 교집합을 찾아서 PNT top pick으로 여러분들 추천을 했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여러분들 씨아이에스. 씨아이에스 보시면 수주 부분 순위 그죠? 고객사 순위, 실적 순위 보면은 자, 씨아이에스가 SFA 관련해서 여러분들 뭐가 있습니까? 그죠? 씨아이에스를 인수를 했죠. 그죠? 씨아이에스가 이 SFA 지금 인수가 되면서 얘들의 실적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자, 국내 업체들의 건식 공정 현황입니다. 습식에서 하이브리드로 갔다가 지금 건식으로 넘어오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PNT가 이제 테슬라에 장비를 공급한다는 소식이 나왔고, 그게 이제 습식이 아닌 건식 이 부분으로 여러분들 진행이 됐다는 부분이에요. 자, 밑에 쭉 내려보면 국내 업체들의 건식 공정 현황인데, 자, 주요 셀 업체들의 생산 단가를 낮춰줄 수 있는 혁신적인 공정이다라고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뭐 씨아이에스라든지 PNT에 대한 부분을 가장 잘 해석해주고 있는 부분인데, 자, 북미 증설 기조가 지속되고 있고, 어디서? 그쵸? 삼성, LG, SK 다 지금 그런 부분이고, 노스볼트 생산 능력 추이 전망을 보게 되면은 자, 요렇게 그래프가 지속적으로 2030년까지 엄청나게 확장이 된다. 자, 노스볼트도 여러분들 셀 회사입니다. 그죠? 자, 24년, 25년, 26년, 27년부터 미친 듯이 여러분들 셀이 나오죠. 그죠? 자, 여기 보면은 국내 셀 3사 증설 기조 회복에 대한 부분과 해외 증설 본격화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자, 요거를 떠나서 자, 배터리 장비 수주 잔고 추이만 보면 전극 공정의 지속적인 수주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 수주 잔고 플러스 2.4%, 분기 21.4%, 연간 성장을 기록하고 있다. 전극공정 합계 QOQ 지속 상승세 유지를 하고 있고, 전극이 여러분들 3.2, 조립 공정이 3.4, 활성화 및 자동화가 1.2, 검사 탈철 공정이 마이너스 0.2입니다. 이 장비 업체들의 수주 잔고 추이를 보면 자, 23년 3분기, 4분기, 그리고 올해 1분기 보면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성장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전극공정업체들의 수주잔고 추이를 보면 자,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증가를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계속 증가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돈을 계속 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2차전지 섹터 내 장비의 매력도가 부각이 되고 있고요. 자, 따라서 그죠? 배터리 장비 업체들의 분기별 영업이익 추이를 보면 자, 1위가 PNT, 2위가 여러분들 씨아이에스입니다. 그죠? 정확하게 이 수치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에요. 국내 주요 장비 value chain을 보면은 여러분들 자, PNT, 그죠? SK온 향이 많은데 최근에 이제 테슬라가 합류가 됐고요. 그 다음에 LG와 삼성 같은 경우에는 전극공정 씨아이에스 PNT 전극공정, 자, 하나모멘텀 씨아이에스 PNT인데 최근에 이제 하나모멘텀이 씨아이에스의 물량을 좀 가져갈 것이다 라는 소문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크게 여러분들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PNT에 관련된 그죠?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밑에 내려보면 두 번째로 여러분들 씨아이에스가 나와요. 자, 여기 보면은 투자 포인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코터 개발로 전극 공정 경쟁력 확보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주요 셀 및 OEM 업체들과 테스트를 진행 중이다. 자, 하이브리드 코터 채택 시 공간 활용 및 생산 에너지 절감 효과 보유가 되고요. 본격적인 매출 인식 사이클 진입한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 자, SFA의 자회사로 편입된 후 업무 효율성 향상 및 원가 절감을 통한 영업 마진 개선이 기대되는 상황이다. 자회사 CI솔리드의 전고체 배터리 개발에 대한 기대감으로 추가 모멘텀이 존재를 한다. 자, 목표 주가 15,000원을 제시를 했는데 제가 자, 우리 구독자님한테는 그죠? 자, 씨아이에스 제가 목표가 얼마에 드렸냐? 그죠? 자, 1차 13,000원, 2차 14,000원, 3차 19,000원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자, 매집 가격 10,500원에서 11,650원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10,500원에서 11,650원 구간이 어딥니까? 바로 여러분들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제가 이때부터 여러분들 사모으라고 얘기를 했던 구간이 바로 여기에요. 여기. 그죠? 근데 자, 이게 이렇게 빠진다고 해서 여러분들 걱정할 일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왜? 자, 매출이 받쳐주니까요. 19,000원에 대한 매출이 목표가가 어디서 나왔냐? 그죠? value chain에서 나온 거예요. Value chain. 증권가에서 사용하고 있는 뭘로 했을까요, 여러분들? PEG 비율 감안 적정 주가 여러분들. 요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내용인데 CIS도 여러분들 존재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나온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간단하게 여러분들 당기순이익으로 multiple을 여러분들 25년도 당기순이익을 땡겨서 690억, 그죠? 요걸 했을 때, 그죠? multiple을 줬을 때 19,000원이 나오더라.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사야 될 가격인가요? 팔아야 될 가격인가요? 그죠? 거기에 질문을 드리면 여러분들 반드시 사야 되는 가격대인 것입니다. 그래서 전혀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씨아이에스 주주 여러분들, 그쵸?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19,000원 갈 때까지는 지속적으로 영상이 계속 올라갈 것이다. 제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 하셔도 되고요. 자, 일단 우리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자, 구독자분들은 자, 특혜가 있습니다. 특혜가 있는데, 자, 그게 뭐냐, 여러분들, 자, 주식으로 이제 투잡하기, 뭐 단기 스윙주, 그 다음에 장중 시황, 뭐 히든 종목, 요걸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어디서? 바로 여러분들 여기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들, 그죠? 스윙주 하나 봅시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매수 가격을 여기다가 지금 말을 해줬죠. 11,000원대, 그죠? 그 이후에 지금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잖아요. 그죠?
빠지긴 했지만 크게 문제는 없다. 자, 여기서는요 많은 종목들이 공유가 되고 있고, 특히 뭐 최근에 두산 로보틱스, 그죠? 있었죠? 아이고, 두산 로보틱스. <clears throat> 자, 두산 로보틱스 박스권 돌파, 두산 로보틱스 매매 전략, 자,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한번 하나씩 볼까요? 자, 두산 로보틱스 박스권 돌파한 모습입니다. 두산 로보틱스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가는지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여러분들, 자, 두산 로보틱스가 자, 텔레그램 전용 영상입니다. 박스권을 돌파를 한 모습입니다. 자, 제갈량의 투자 전략 첫 번째가 여러분들 뭐예요? 자, 21선 이동 평균선 위에 주가가 위치해 있어야 되고 거래량 동반되면서 직전 고점을 넘어서는, 그쵸? 그 형태가 나타나야지 요 가격대가 이제 우리의 맥점이다. 그죠? 이 가격대가 맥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딱 그런 흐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자, 우리 맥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요 거래량 보이시죠? 그죠? 이거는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3분봉이에요. 3분봉에 직전 고점을 넘어서는 요 자리, 요걸 넘어서게 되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다. 요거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하십시오. 가격대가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게 80,800원입니다. 그죠? 돌파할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 거래가 붙어줘야. 자, 이 이후에 여러분들, 자, 두산 로보틱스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산 로보틱스. 자, 보시면 여러분들 80,800원이었죠. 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자, 80,800원 어디냐? 바로 여러분들 이 자리네요. 그죠? 이 자리에 샀으면 여러분들, 그죠? 어떻게 됐습니까? 요거 <laughs> 슈팅 나왔죠? 그죠? 슈팅이 나왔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12%, 다음날 12%가 상승을 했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자, 많은 종목들을 하나하나, 그죠? 가져가는 부분이에요. 자, 이것뿐만 아니라 자, 여러 가지가 많아요. 여러 가지가 많은데 여러분들은 구독만 해주시면 여러분들 이 혜택을 다 무료로 누려볼 수가 있습니다. 자, 히든 종목 이게 뭐냐? 자, 우리 PNT 얼마에 샀습니까? 자, 일기방에서 PNT를 자, 우리가 얼마에 샀냐? 3월 5일날 자, PNT 2차전지 장비 분할 매수 구간 30,500원에서 35,000원에서 50,000원 구간이다. 요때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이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그죠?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부터 분할 매수. 자, 그래서 PNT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PNT. 그죠?
3월 5일이 어딥니까? 여기 근처죠. 여기. 그죠? 자, 3월 5일. 3월 5일. 여기가 3월 달이고 3월 5일. 여기네요, 여러분들. 그죠? 자, 이때부터 계속 사 모았다는 겁니다. 사 모아서 지금 현재 어떻게 됐죠? 자, 요렇게 가 있죠. 85,000까지 상승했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저희 요거 보려고 여기서 매수한 게 아니에요. 이미 그쵸? 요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그죠? 45,000원 이하, 그죠? 분할 매수 계속 하셨죠? 평균적으로 아마 4만 원에서 45,000원 사이일 건데, 자, 100% 수익 가져갔습니다. 그죠? 아직도 멀었어요. 갈 길 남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히든 종목 받으시면서 수익을 보는 방이다. 제가 여기 이 방에서는 자, PNT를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죠? PNT를 지속적으로 언급을 해주고 있는데, 자, 요 채널명 오늘 좀 바꿔보려고 제가 <laughs> 요거 지금 올렸습니다. 요거 들어오셔가지고 <laughs> 요것도 좀 참여를 좀 해주세요. <laughs> 아시겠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뭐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그죠? 그리고 장중 시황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장중에, 그죠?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자, 24분짜리 영상입니다. 장중 영상, CS 윈드, CS 베어링, CS 윈드, CS 베어링 체크하세요 하면서 여기서 이제 좀 자세하게 좀 잡아드렸던 부분인데, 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다 가능합니다. 자, 입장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구독, 좋아요랑, 자, 링크가 어딘지 말씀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면 여러분들 이 제목이 있습니다. 제목, 그죠? 제목인데 이 제목 밑에 여러분들 더보기란 게 있습니다. 그죠? 이게 다들 아실 거예요. 이 더보기란에 들어가시면 자, 입장 링크가 있고요. 자, 입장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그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지금 바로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좀 확인해 보시면 이 텔레그램에 대한 안내 문구와 링크가 있을 거니까 그대로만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여러분들 그거를 할 거예요. 자, 2차전지 중에 괜찮은 종목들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자, CSI뿐만 아니라 2차전지 전반적인 내용들을 좀 살펴드릴 거예요. 오늘 뭐 엔켐이 갑자기 뭐 장중에 올랐는데 시간에서 좀 빠졌던 부분이고, 에코프로 머티가 이제 블록딜 때문에 여러분들 좀 심하게 빠졌죠. 그죠? 자, 그런 부분을 체크를 매일매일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